네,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4일 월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잠언 4장 10절에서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이제 지혜와 관련해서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이 어떠하겠는가 하는 것을 대조적으로 지금 비교를 하면서 지혜의 길을 사모하고 지혜를 듣고 지키고 굳게 간직해라, 뭐 그런 이제 가르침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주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잠언을 봐도 그렇고 다른 성경에도 그렇고 이제 연관성 있는 본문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여기 보면 들으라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파특 이제 떠오르게 되는 단어가 뭐냐면, 사실은 신명기 6장 4절에 나오는 쉐마 이제의 말씀이에요. 쉐마 자체가 이제 샤마, 들으라 하는 이제 단어인데, 신명기 6장 4절에 보면 들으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시니, 뭐 이렇게 이제 시작되는 이제 쉐마의 말씀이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쉐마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고 마음에 새기면 이제 너희가 형통하고 복을 받으리라, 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신명기 6장 5절에도 계속 연이어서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뭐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이제 이후에 나오는 뭐 23절 말씀에도 보면은 무릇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 이런 말씀이 이제 연이어서 나온다는 점에서 잠언의 지혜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다르지 않은 것인 것을 우리가 이제 어떤 그런 연관성 속에서 조금은 짐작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뭐 어제도 그렇고 이제 뭐 지난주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결국은 지혜로운 삶의 태도는 뭐 어떤 특별한 지혜를 얻기 위한 특별한 태도, 뭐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무슨 특수학교, 뭐 이제 뭐예요, 그 일반 기성 중고등학교에 뭐 이제 대안학교 차원에서 뭐 하면서 뭐 쉐마 학교 뭐 이런 거 이제 하는 거 많이 봅니다.
지혜를 얻는다는 것이 어떤 특별한 선생의 가르침이나 어떤 특별한 능력과 재능에서 오는 것 같지만 지금 잠언 기자는 계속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듣는 마음에서부터 온다. 청종하는 태도에서부터 온다. 그래서 샤마, 계속 들으라 라고 하는 명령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계속해서 그런 말씀을 했지만 오늘 10절에도 보면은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이제 이렇게 이제 명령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제 정말 듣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점들은 이제 분명히 하는 거죠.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것은 지혜로운 가르침에 마음을 집중하고 이제 귀를 기울여야 되는 반면에 그렇지 못한 악인의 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는 이런 악한 태도를 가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제 계속 대조적으로 이제 비교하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에 귀 기울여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분별력과 연관된 것이 곧 지혜임을 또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우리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듣는 귀를 가질 수 있도록, 듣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깨닫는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다시 한번 훈련되고 우리가 마음과 심령으로 다시 한번 준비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11절, 12절에 계속 가가지고는 이와 같은 그 들음의 배경을 이제 길이라고 하는 어떤 물리적인 환경과 비교해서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1절에 보면은 지혜로운 길을 네가 가르쳤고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너의 걸음이 곤고하지 않고 달려가도 실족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혜로운 삶을 이제 뭐와 이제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냐면은 평탄한 길, 곧은 길로 이제 비유해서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정직이라는 것도 사실 굽어지지 않은 마음, 굽어지지 않은 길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정직한 길에는 사실 요행도 없고 굽어진 길도 없고 지름길도 사실 없는 것입니다. 평탄한 길인 거죠. 본문은 계속해서 이제 이와 같이 지혜로운 길, 정직한 길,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권면을 하면서 어떤 요행이나 어떤 그 꾀, 그리고 어떤 사특한 사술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정직하고 바른, 그리고 정도를 걸어가는 이와 같은 삶의 필요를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것이야말로 또한 지혜로운 삶의 일부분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13절에 가서 훈계를, 이와 같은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켜라. 여기 지금 굳게 잡다, 놓치지 말라, 지키라 모두 다 이제 강력한 의지적인 표현. 내가 그와 같은 다짐을 가지고 있지 않은 한 저절로 되지 않는 이와 같은 것임을 이제 이야기하면서 결국 지혜로운 자가 정도를 걸으면서 그와 같은 삶을 통해서 얻게 되는 평안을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이 권양되는 것이 아니라 굳은 의지를 가지고 굳은 결단을 가지고 자신이 지키고 붙잡고 놓치지 않게 되는 이와 같은 절박함을 가지고 온전히 감당하고자 할 때 이와 같은 지혜로운 삶, 그리고 정직하고 바른 삶, 그래서 그 안에서 누리는 복된 형통의 삶을 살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부 이제 첫 번째 단락 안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그 지혜로운 삶이 무엇인가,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정도를 걷는 삶을, 우리가 정직한 길을 걷는 삶을, 요행을 바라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삶이고, 이것을 우리가 굳게 의지적으로 잡고 우리의 삶에 실현해 나갈 때 반드시 그 은혜와 그 결과들을 먹게 된다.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4절부터 17절까지는 대조되는 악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지혜로운 삶이 정말로 정도를 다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이라면 여기 지금 악인의 삶은 길은 무엇입니까? 이게 사악한 길이고 사람을 넘어뜨리지 않으면 잠이 안 오는 이와 같은 아주 포악한 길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서술어가 정반대되는 서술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혜에 대해서는 13절에 보면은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켜라 이렇게 얘기했다면 이제 14절에서는 대조적으로 어떻게 해요? 들어가지 말고 다니지 말고 피하고 떠나가 돌이켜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것은 그 모양이라도 찾지도 말고 설령 찾아오면 최선을 다해서 돌이키고 도망가고 지나가고 회피해라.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정말로 이와 같이 의로운 것과 악한 것을 구분하는 이와 같은 지혜도 필요하고 이와 같은 삶을 향한 굳건한 의지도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8, 19절에서 그 의인의 삶과 악인의 길을 최종적으로 대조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18절에 보면 의인의 길은 돋는 해와 같이 빛나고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의인의 길은 점점 밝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점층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정오의 빛같이 밝아지는 겁니다. 여러분 새벽에 기상해 보면 알아요. 사물의 식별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점점 그 빛이 광명을 더해 갈 때 결국은 진정한 깨달음과 확신 그리고 확인이 가능한 삶이 나타나요.
근데 어두움의 길은 어떻습니까? 확인되지 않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이 마치 우리에게 세상적 관점에서 볼 때는 악한 재물과 재리를 탐하고 악한 꾀와 악한 계획을 통해서 어떤 단순한 삶의 유익을 얻는 것 같지만 그것은 어둠과 같습니다. 무엇인지 모르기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고요. 그와 같은 삶은 결국은 어둠과 죽음 그리고 실패와 좌절에 이르게 할 수밖에 없다. 오늘 그렇게 말하면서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을 대조하고 오늘 우리들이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은 처음에는 비록 희미할 수 있지만 이후로 시간이 흐를수록 돋는 해와 같이 빛나서 한낮의 광명에 이르게 되는, 그래서 모든 것을 깨닫는 마음을 가지고 세상 앞에 든든하게 서게 되는 삶을 살게 된다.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장에 이어서 4장도 계속해서 지혜를 예찬하고 이제 지혜를 강조하는 그런 본문이 되겠습니다. 우리들이 결국은 신자의 그 삶의 특징은 뭔가요? 참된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찾는 것이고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가운데 세상과 다른 삶을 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건에 이르게 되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저 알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더 굳센 믿음이다. 이런 어떤 그 매우 단편적인 그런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어리석음을 조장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말씀 안에서 깨닫고 깨달음 안에서 지혜를 얻고 그 지혜 안에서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이 더욱 빛나고 보배로운 삶으로 이 땅에서 확신 가운데 두려움이 없이 주님을 섬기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얼마나 지혜로이 행하고자 우리가 노력하고 지혜를 붙들고 간직하고 지키고자 노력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그저 믿음을 가지고 산다. 오늘 그렇게 우리가 말하기도 하지만 그 믿음이 과연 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때 하나님의 지혜 안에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고 의로움과 순전함 가운데 사는 것이고 세상에 정말 지름길이 없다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정도를 따라 공의롭게 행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이 정말로 정오의 빛과 같이 완전히 찬란하게 빛나는 세상 앞에서 더욱 우리의 삶의 원래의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이 정말 보배롭게 드러나는 복된 확신과 안식의 삶 살아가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한 발짝 더 가까이 나가는 복된 하루 되도록 우리 붙잡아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이제 무더위가 매우 심한 그런 시간들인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모든 순간 속에서 정말 지혜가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우리가 환경에 굴하지 않고 지혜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